어?
아, 아이템조차도 안 나와, 안 나와 있잖아.
뭐지?
뭐지? 우리가 너무 멀리 가서 사라진 건가?
그럴 리는 없다 아니야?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헛고생했구만.
다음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니.
그럼 소나 찾아보자.
설마 아침이 되면 전부 다 사라진다든지.
Creeper 남아있는데?
그러게. 소, 소, 소. 여기 소 말고. 더 스폰될 만한 소가 멀리 갔다 오면 소가 스폰되지 않을까?
그런가?
소를 찾아보지 한번.
좋아 좋아.
자, 일단 새로운 biome이 여기에 있었네. 우리가 알 수 없는 자리. 칠십, 이백십칠, 플레인스.
에이.
오케이. 소, 소.
여기는 굉장한 평야구만.
포레스트는 있어. 소가 이런 평지에 원래 많지 않나?
소 원래 넘치고 넘치는데? 평야에 가면?
어, 저기 사바나인가?
여긴 양밖에 없다.
그 여기 양지대인가 보다. <laughs>
양이나 잡아가지고 고기나 얻어야지.
마이 얻어보시게. 익스트림 힐 같은 것도 없네. 저기로 한번 가봐야겠다.
음.
오오오, 이거 그거야, 그거야. 천장 전체가.
뭐?
어, 야, 토끼야. 토끼 반갑다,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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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오야, 토끼 겁나 빨라.
아까 토끼 잡으려다가 creeper한테 터져 죽었어.
야, 토끼 잡았어. 익히지 않은 토끼 고기를 얻었다. 토끼 귀엽다. 귀여우니까 죽여야지.
아, 도대체 무슨 논린가.
아니, 야, 얘 정말. 오야, 컨트롤 쩔어 얘. 컨트롤 쩔.
어야, 나 헉이 진다.
컨트롤 쩔어봤자 나, 내 앞엔 손, 손바닥 아니지.
헉이 세 칸 남았어.
좋았어.
고기 있니?
오야, 잠깐만, 살, 저 살인마 토끼야 혹시? 아니야, 그냥 주, 줄무늬 토끼구나. 야, 큰 토끼가 있네?
응?
큰 토끼가 있고 작은 토끼가 있구나. 오야, 여기 뭐야?
슬슬 해가 지기 시작하는 것 같지?
버섯, 커다란 버섯이 있는데?
어디? 나 지금 뛰지를 못해. 좀비 고기 먹으면 피 많이 따나?
그래서 버섯 중독돼.
어? 점박이 토끼다.
중독되면은 허기. 어?
점박이 토끼.
아, 아, 여기가 루피드 포레스트구나.
아, 작은 토끼는 그거네. 그냥 새끼 토끼네.
응, 내가 말했잖아, 멍청아.
어, 소!
소! 소! 소!
소 겁나 많아. 네 마리.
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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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네 좌표를 부르시게.
좌표 X 마이너스 이백육십구,
마이너스 이백육십구 근처야. 여기 여기.
Y 칠십이, X 사백삼십이.
X가 사백삼십이야?
네.
그러면은 한 이쪽으로 가야 되나?
소 겁나 많아.
여기 이쪽이다.
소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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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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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헛, 헛, 교미. 자, 두 마리 네가 교미시켜야 돼.
교미.
얘랑 미를 들어.
얘랑
야, 멍청아. 거기 있는 애들 내가 이미 교미시킨 애들이란 말이야.
일로와. 아이고, 저 뒤에, 아, 교미 됐네.
어, 저 뒤에 있는 애한테 주면 되겠다.
저기.
어,
야, 일로와 얘들아.
쟤를 여기로 끌고 와. 뒤로 가. 뒤로 뒤로 쭉쭉쭉 빠지다가 쭉쭉 빠지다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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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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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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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거기 거기 딱 좋아.
먹어.
먹어.
교미.
시작인가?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증식 도전 과제 완성.
오케이. 그럼 여기 저장해놓고 여기서 애들 증식시켜서
아, 딱 좋았다.
고기. 좋아, 딱 네 마리.
그리고 이제 먹자.
도축.
우리 우리는 남겨놔야지.
새끼소 남겨놓는 게 낫겠지?
우리 쫓아오지 않냐 그러면?
다음 증식을 위해서. 응?
아닌가? 아니구나.
우리 왜 쫓아와?
토끼 뭐, 야, 야, 니 시비 거냐? 야, 하, <laughs> 참, 야, 야, 마음에 안 든다, 얘. 이거 뭐야, 이거 검은 토끼.
검은 토끼. 호호. 토끼 고기. 여기 토끼도 많다.
여기 봐, 저기 버섯 봐, 여기. 버섯 좀 캐갈까?
뭐야, 얘 왜 이리 빨라? 컨트롤 쩌네요?
얘들 컨트롤 짠다니까, 얘들.
근데 나 그건 그렇고 지금 배가 고파.
그러니까 여기 와.
어디?
버섯지대. 버섯, 버섯 슈트 만들면 돼. 어, 아이, 토끼.
좌표를 불러보라.
소 있는 데서 바로 뒤인데?
서 있는 데서 바로 뒤.
어.
버섯지대. <clears throat> X, 아, 빨간 색깔 버섯 있는데.
뒤딱 큰 거 있잖아, 버섯.
빨간 거.
많은데?
빨간 거 하나밖에 없는데.
X 마이너스 이백팔십오.
마, X 마이너스 이백팔십오.
어. Z 오, Z, 어.
마이너스 이백팔십오? Z는 사백삼십사.
Z 오백이십이.
오백육십이.
오백십이.
오백십이.
허기진다.
어서 오시게.
에?
자네는 허기를 지던, 어? 굶으란 말이야.
아, 저기서 열심히 캐고 있네. 안녕하세요. 열심히 캐고 있구만.
자네는 굶으란 말이야. 됐어. 버섯 슈트를 먹고 싶나?
Yeah.
일로 오시게. 내가 여기에 이미 버섯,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마인애플의 버섯 스튜를
버셔츠 투.
만드는 법을 배워보도록 요리교실입니다. 자, 일단은 어, 버섯 스튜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리 그릇도 나무 그릇도 직접 만들어야 돼요.
예.
쓰레기 같네요. 자, 이게 버섯 슈
뭐요?
버섯 스튜 <laughs> 그릇입니다.
야. 아, 엄청나게 크네요.
여기에 네, 오늘은 대량으로 만들 거라서 여기에 버섯을 넣어주면 버섯 스튜 완성!
어.
뒤에서 토끼도 토끼도 먹으러 왔네요.
음, 맛있어. 아, 너
이 토끼도 고기로 만들어서 넣어주면 완벽한 버섯 스튜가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아이, 왜?
어, 큰일 났어. 피 딴다.
피따나요? 피가 다나이요?
피 딴다, 피 딴다, 피 딴다, 피 딴다.
먹어 먹어 먹어. 소 많네 여기. 자, 우리 이제 다이아몬드 캐러 가자.
그러자.
응, 다이아몬드 캐러 가자. 이제 동굴 들어가자. 여기로 들어가면 있을라나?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짧을 것 같아 여기. 철, 철 이제 없지 우리.
음.
미리 캐놓고. 자, 동굴 속으로 진입합니다. 차, 드디어 동굴로 들어가는구나.
동굴 어딨냐?
어! 어!
나 왜 동굴을 못 찾겠지?
자네 정말 눈이 어둡군. 어?
동굴이 보이지 아니하오.
아니, 나 왜 안 움직여? 여기 어딨어? 여기!
아하. 음, 눈이 침침하오.
나 닭고기가 다 된 것 같아. 괜찮아, 나에게 버섯이 많아. 가지. 여기 깊은 동굴인 것 같아.
가지.
내, 내 달리는 속도 따라올 수 있겠나?
좋아, 좋아. 따라갑니다.
오호호호호.
오,
내 반응 봤냐? 아! 쩔지 내 반응.
멋있다.
터졌어. <laughs>
멋있다.
석탄을 캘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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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아, 석탄을 캘 필요가 없을 것 같으면 석탄 캐고 있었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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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여기 끝이야? 지상으로 이어져 있네? 반전인데? 가지. 여기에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 나는. 여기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 나는.
자네 어디 있나?
우리 몹 던전을 찾아야 돼.
그것도 찾아야 돼? 너 지상으로 나갔어?
그래야 안장, 안장을 얻을 수 있잖아. 뭐요?
지상으로 나갔어?
아니요? 동굴 더 반대쪽에 동굴 하나 더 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음.
자네 파크보씨 어디, 어디 계세요?
예. 아, 저 동굴 탐험하고 있어요.
여기로 오시죠. 어, 나 왜 지상으로 나와졌지? 너 어디야?
나 너 뒤에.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히히히히히. 히히히히히.
여기에 동굴이 하나 더 있단 말이지. 석탄이 많으니까 석탄 캐서 횃불 좀 만들어야겠다. 우리 그것도 해야 돼. 레벨 빨리 만들어서 인챈트 그것도 만들어.
응?
아, 이거 할 일이 많다. 아! 사탕수수 농사를 지어놓고 올까?
바쁘다. 어?
책 만들어야 되잖아.
그렇지.
진짜 많이 만들어야 되지 않아?
그렇지.
그러네.
빨리 인챈트 해야 돼.
여기 어차피 동굴 끝이야. 여기 없어. 올라가서 사탕수수 캐자.
사탕수수는 캐기 가장 쉬운 건데 전화가 왔어.
받고 와. 아이고, 우리 소님께서 고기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친절히 찾아오시다니. 자, 아이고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마우시라. 자, 사탕수수를 일단 찾아봅시다. 한 개만 있어도 돼요, 사탕수수는. 자, 탐험을 한번 떠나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탐험이라는 건 아주 즐거운 일입니다. 탐험을 할 수 있다는 건 아주 즐거운 일입니다. 사탕수수를 찾아서, 어, 여기 비치 좋았어. 아이고, 소리, 소리 더럽게 징그럽네. 나 여기 오니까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프레임이 확 떨어지는데? 비치 마이너스 일팔공 육십사 오구 비이에이씨에이치.
응, 애들이 배드민턴 치러 오라는군. 여섯 시 반에. 좌표를 불러오시게.
따로 다니지. 사탕수수를 캐서 집에서 만나도록 하지.
아, 사탕수수.
어, 사탕수수 캐고 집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사탕수수를 찾으러 여행을.
사탕수수가 어디 근처에 있을 것 같단 말이지. 고기, 고기. 내 고기, 사랑스러운 고기 어디 가니? 고기야, 고기야. 그렇지. 사탕수수가 안 보여.
사탕수수.
찾니?
아니.
아니, 찾은 줄 알았잖아.
사탕수수.
음, 뭐야, 내 인벤토리가 꽉 차나봐. 하, 아주 쓸모없이, 쓸모없이 꽉 찼군.
사탕수수. 아!
토끼 가지고 필요 없어.
스켈레톤 주제.
까부는군 스켈레톤. 사탕수수 찾아서 삼만리. 어, 포레스트 힐이다. 포레스트 힐을 찾았습니다. 마이너스 백육십이, 칠십, 칠삼삼, 포레스트 힐. 오케이.
사탕수수 물가에 있잖아, 근데.
어, 물가에 있어야지. 당연히 물가이지. 여기는 익스트림 힐이 아닐, 익스트림 힐이 아닐까 싶은데?
아야.
아이고, 여기 뭔가 많아.
아까 오면서 사탕수수를 봤던 것 같은데.
스켈레톤. 아, 스켈레톤 두 마리나 돼.
스켈레톤 겁나 많아.
아, 뭐야, 여기 아무것도 아니지. 아하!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큰일 났다. 흙이 따랐다.
고기를 구해 먹자. 고기 주변에 널린 게 고기인데.
안 되겠어. 땅을 파가지고 돌을 좀 캐야겠어.
필이 좋군. 여기는 뭔가 많, 여기는 뭔가 많은 곳이야.
돌이 모자라. 아니, 왜 석탄이 나와?
레벨을. 아니야, 나중에 지옥 가서 레벨 확 올릴 수 있어. 애플이 모자라네요. 애플을 만들도록 합시다. 그리고 스틱이 없군. 하나, 둘. 헛! 완성. 소가 진짜 많다, 갑자기.
그렇게 찾을 땐 안 나오더만.
어. 아니, 사탕수수가 원래 이렇게 희귀한 자원이었던가?
꼭 찾을 때는 안 나오는.
사탕수수. 아, 늪으로 가면 되겠다.
뭐든지 다 그래.
늪을 찾으면 되는데?
늪?
어, 어딘가로 가면 있지 않을까?
음.
으, 정말 찾기 힘들군. 비치라는, 어, 여기 비치가 아니야. 딥 옥션. 왜, 왜 여기 아직도 포레스트지?